얼핏 보면은 노랑봉투법이라고 하는 게 노동자들한테 이익을 주는 것이다 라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그렇지가 않아요. 사용자한테는 극단적인 불이익을 주면서 노조에 대해서만 아주 극단적인 이익을 주는 거예요. 범죄를 저질러도 면책해야 된다. 이 이야기 아니겠습니까? 기업인들이 정상적으로 영업활동을 할 수가 있겠는가? 대만이 우리나라보다 지난 8월에 수출액이 더 많았어요.
네.
야, 이게 말이 되느냐? 대만 가면요, 그 월급이 이렇게 높지 않아요. 우리나라보다 훨씬 낮습니다. 우리나라가 대만보다 몇 배가 더 인구가 많은 나라이고 땅덩어리 사이즈도 훨씬 더 크고, 그런데 1인당 GNP 발리는 걸 넘어서 가지고 진짜로 나라의 총 수출액조차도 대만한테 밀리는.
변호사님, 어제 이재명 대통령이 핵심 규제 합리화 전략회의를 주재하면서 이런 얘기를 했어요.
네네.
거미줄 규제를 걷어내겠다. 기업하기가 너무 힘들 것 같다고 얘기하면서 규제 합리화가 구호로 끝나지 않게 노력하겠다고 기업들의 막, 응? 이렇게 여러 가지 사항을 막 들어주면서 어려움을 막 들어주면서 규제 합리화를 딱 이거 걷어내겠다.
네네.
구호로 끝나지 않겠다. 막 이렇게 했거든요. 근데 노랑봉투법을 강행했잖아요.
네네.
이게 뭔 소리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재명 대통령 말씀에 전 전적으로 동감하고 반드시 이렇게 돼야 된다.
공감하는데 노랑봉투법 강행할 때는 언제? 노랑봉투 강행할 때는 언제고?
제가 봤을 때 두 법은 폐지돼야 돼요.
그러니까요.
첫 번째가 중대재해처벌법.
앞뒤가 안 맞잖아요. 그러니까 중대재해처벌법하고 노랑봉투법 강행할 때는 언제고 지금 와가지고 기업하기 너무 힘들 것 같다고 이거 뭐 하는 거죠?
네네. 그러니까 일단은 노랑봉투법 관련해 가지고는요, 그 뭐가 문제냐면 위헌이에요.
위헌?
예, 위헌이에요.
예.
왜냐하면 저명한 헌법학자들이 노랑봉투법의 위헌성을 이야기했는데 첫 번째는 평등권 위반이다.
평등권 위반이다.
왜냐하면 모든 국민은 불법 행위를 하면 거기에 따라서 제재를 받아야 된다. 이게 그 평등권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노조에 대해서만 불법 행위에 대해서 면책 특권을 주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노조만 아주 불평등하게 대우를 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용자한테는 극단적인 불이익을 주면서 노조에 대해서만 아주 극단적인 이익을 주는 거예요. 범죄를 저질러도 면책해야 된다. 이 이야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노조는 약자니까 그렇다. 그러면 노조만 약자입니까? 무슨 농민들은 약자 아닙니까? 소상공인들은 약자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 노랑봉투법은 이 노조법, 그 노조에 대해서 극단적인 그러한 면책특권을 주는 이 법 자체가 평등권 위반이고요.
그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면은 사용자의 직업의 자유도 침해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파업을 해도 된다는 거잖아요. 그냥 마음대로 해도 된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기업인들이 정상적으로 영업 활동을 할 수가 있겠는가? 그러니까 직업의 자유, 대한민국 헌법에 직업의 자유가 규정되어 있는데 그것도 침해하는 거고, 그 다음에 근본적으로는요, 재산권을 침해하는 거예요. 예컨대 제가 유차장 이거 좋아 보여. 나도 이거를 이런 거 필요했어 해가지고 쓱 가져갔는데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잃어버렸단 말이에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저한테 손해배상 청구해야 되잖아요. 근데 제가 노조란 말이에요. 그러면서 난 노조기 때문에 손해배상 청구권이 없어, 이렇게 되면 유병수라고 하는 사람의 재산권, 손해배상 청구권도 재산권이란 말이에요.
그렇죠.
그걸 침해한 거 아니겠습니까? 이런 것들이 위헌성이 굉장히 다분하다. 제가 봤을 때는요, 우리나라가 정상화가 되면은 노랑봉투법에 대해서 위헌심판, 그 위헌법률 심판 제청 같은 거 들어가가지고 제대로 된 헌법재판소라고 하면은 아마 여기에 대해서 제대로 된 결정을 갖다가 내리지 않겠는가, 그런 생각이 들고, 그 다음에 얼핏 보면은 이 노랑봉투법이라고 하는 게 근로자들한테, 노동자들한테 이익을 주는 것이다 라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그렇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노동자가 힘이 셉니까? 자본가가 힘이 셉니까? 자본가가 힘이 세요.
자본가가 세죠.
그거는 사실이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자본가 타겟해가지고 노랑봉투법 같은 걸 갖다 딱 하면 뭐 생각하면 되냐면 임대차 3법 생각하면 돼요. 임대차 3법 할 때 임차인 보호하겠다라고 하는 선한 의도를 가지고 임대차 3법을 했지만 결국은 누가 피해를 받습니까? 임차인들이 다 피해를 받어요. 왜 임차인들이 피해를 봅니까? 임대인들은, 돈 있는 사람들은요, 빠져나가고 자신의 불이익을 그 자기보다 힘이 약한 사람한테 전가시킬 수 있는 능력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본가들은 결국은 노동자들한테 무슨 수를 써든 어떤 방식으로든지 간에 그러한 피해를 전가시킬 것이고, 그게 뭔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이런 걸 뭐라고 합니까? 이런 걸 풍선효과라고 하고, 그 다음에 그런 와중에서 우리나라 어떻게 됩니까? 망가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전문가들이 다 그 지적을 하고 있는데 그냥 다 눈 감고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어떻게 됩니까? 지난번 문재인 정권 때처럼 집값은 막 몇 배가 이렇게 뛰는 거고, 우리나라 생산성은 중대재해처벌법, 노랑봉투법 이런 걸로 인해 가지고 팍팍 떨어지는 거고. 지금 그 기사 다 보셨잖아요. 대만이 우리나라보다 1인당 GNP가 높다.
맞아요. GD, 예.
저는 이거는 뭐 그렇게 놀라지 않았는데, 대만이 우리나라보다 지난 8월에 수출액이 더 많았어요.
예. GDP. 예. 네.
야, 이게 말이 되느냐? 대만이 그 인구가 몇 명입니까? 우리나라가 대만보다 몇 배가 더 인구가 많은 나라이고 그 땅덩어리 사이즈도 훨씬 더 크고, 그런데 야, 이제는 1인당 GNP 발리는 걸 넘어서 가지고 진짜로 나라의 총 수출액조차도 대만한테 밀리는. 그런데 대만 사람들은요, 임금 그렇게 높지 않습니다. 대만 가면요, 그 월급이 그렇게 높지 않아요. 우리나라보다 훨씬 낮습니다. 그러면 이제 대만하고 우리나라하고 격차가 이렇게 벌어지는 거 아닌가. 그럼 우리나라도. 그런데 또 놀란 건 뭐냐면요, 프랑스예요. 프랑스가 IMF 뭐 문 앞에 와 있다, 코앞에 와 있다 그런 기사들도 나오던데 프랑스가 우리나라랑 1인당 GDP가 비슷하더라고요. 그렇게 선진국인 줄 알았는데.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프랑스를 쫓아가야 되느냐, 대만을 쫓아가야 되느냐. 결국은 노동자들한테, 일반 서민들한테 어떤 정권이 진짜 먹고 살기 편한 정권이었는지 이거를 깨닫게 된 날이 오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그리고 어제 이 대통령이 여러 가지 얘기를 했어요. 우리나라의 전과자가 너무 많다. 미국에서 한국 사람들의 비자 심사나 출입국 심사에서 처벌 자료를 내라고 요구했는데 우리나라의 전과자가 너무 많다.
네네.
이거는 그런 얘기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비군 설치법, 산림법 등으로 벌금을 5만 원, 10만 원 내도 전과가 남는다. 지나치게 처벌 중심이다. 이런 얘기도 했고요.
우리나라 전과자 너무 많아요. 왜냐하면 내각을 보면 국무총리 전과자잖아요.
전과 4범인가 3범인가 그렇죠?
그 다음에 경제부총리는 잘 모르겠어요. 경제부총리 아닐 것 같아.
내각이 다 합하면 전과 28범인가 그렇더라고요.
교육부총리도 전과 만만치 않던데.
전과 3범.
뭐 그 위까지는 제가 더 이상 이야기하지 않겠습니다.
다 합해서 전과 28범요.
그 다음에 뭐 여당 대표도 뭐 전과가 있는 것 같고,
대통령이잖아요. 대통령도 있잖아요.
뭐 여당 대표, 그 위까지는 제가 차마 말 못하겠고.
<laughs> 아니 어제 대정부질문에서 나왔어요.
네네. 아, 그랬습니까?
<laughs> 네.
네. 뭐 야당 대표는 괜찮겠지. 네.
<laughs> 아니 그랬는데 대통령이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배임죄를 완화하자고.
네네.
배임죄 하면 <laughs> 떠오르는 사람이
아니 뭐 지금 재판이 pending이 되어 있는 분이 계시고, 그 다음에 더 중요한 건 뭐냐면요, 배임죄는 뭐 고사하고 우리나라는 무슨 죄가 있냐면 직권남용죄가 있어요.
직권남용하면 또 떠오르는 사람이
직권남용죄는 사실은 저희가 고시 공부할 때는 판례가 없었어요.
네.
그거는 케이스가 없었다는 이야기예요.
그 윤 전 대통령이 검사 시절에 만든 그
그러니까 그거 잘못된 거예요. 그래서 옛날에 제가 논문 읽었었는데 매우 매우 유명한 헌법재판관께서 논문을 쓰셨어요. 그 직권남용죄는 형법에서 빼야 된다. 왜냐하면 직권남용죄라고 하는 거는 이어령 비어령이기 때문에 이게 그 죄형 법정주에 맞지 않는다. 그래서 제가 그 논문 읽으면서 끄덕끄덕 했었던 게 있는데, 그 직권남용죄가 그 박근혜 그 탄핵 때 막 살아나가지고 어마어마하게 많은 사람들 걸려 들어갔잖아요.
엄청 많이 걸려 들어갔죠.
그러니까 그냥 제가 봤을 때 어차피 직권남용죄는 민주당한테도 유리할 거예요. 그 없애는 게 민주당 그 정권에게도 유익할 거다라고 전 생각이 드니까 배임죄는 그 다음이거든요. 직권남용죄보다 배임죄가 훨씬 더 쉬운 범죄예요. 저기 그 뭐라 그럴까, 그 이해하기가. 그러니까 직권남용죄 같은 그런 범죄는 지금 당장 없애라. 저는 거기에 대해서 찬성합니다. 근데 뭐 배임죄도 마찬가지고요. 네.
네. 일단은 뭐 조금 지나가고 난 다음에, 예. 이재명 대통령 임기 끝나고 난 다음에 재판 재개되는 거 보고요. <laughs>
뭐 그러려면 뭐 정권이 어떻게 되느냐, 그게 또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네. 네, 뭐 긍정적으로 생각하시죠.
네, 뭐 아무 생각이 없어지고 있습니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 하여튼 오늘도 방송 있으시죠?
네.
네, 점심 약속 없으시나 봐요.
네네. 점심 약속 있어.
아, 있어요. 방송하고 가세요?
네네.
네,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 오늘도 명쾌한 해설 감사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